안녕하세요. 새로운 시작의 이준혁입니다. 예전에 CircuitPython으로 라즈베리파이 피코를 이용해 piezo speaker, buzzer를 제어하는 것을 해봤는데, 이번 시간에는 MicroPython을 이용해서 라즈베리파이 피코로 buzzer, piezo speaker를 제어하는 것을 해볼 거예요. 한번 곧바로 시작할게요. 예전에 CircuitPython으로 이제 라즈베리파이 피코를 이용해 여기 piezo speaker를 제어를 했는데, 얘가 GPIO 22번이거든요. 어차피 MicroPython을 이용하던 CircuitPython을 이용하던 GPIO는 동일하고요. 우선 얘를 연결할게요. 그리고 CircuitPython을 이용해서 얘를 제어를 할 때 PWM을 이용했거든요. 이번에도 MicroPython으로 piezo speaker를 제어를 할 때 PWM을 사용을 할 거예요. 우선 연결을 이와 같이 해주시면 돼요. 지난번 코드를 열었고 얘를 지우고 from machine import pin pwm, 다음에 from time import sleep, 다음에 buzzer pwm pin 22 GPIO 22, 그 다음에 buzzer T U 16, 16비트 기준으로 이제 duty를 제어를 해줬는데 32768, 얘 2에 15비트죠? 지금 같은 경우에 원래 100%가 2에 16비트니까 이거 같은 경우에는 50% 설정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buzzer freq 200 sleep 1 400 600 800 1000 이런 식으로 전에 CircuitPython 할 때랑 거의 유사해요. 600 800 1000, 그다음에 buzzer D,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돼요. 한번 확인해 볼게요. 지금 프로그램을 넣어 놨고요. 한번 리셋 눌러 볼게요. 이와 같이 MicroPython도 마찬가지로 PWM으로 piezo speaker를 제어를 할 수 있어요. 이번 시간 MicroPython으로 라즈베리 피코를 이용해 piezo speaker 제어하는 것을 해봤어요. 전에 CircuitPython 하는 거랑 거의 유사한데, 솔직히 CircuitPython이 이제 MicroPython 기반으로 이제 좀 Adafruit가 customizing 하다 보니까 비슷한 명령어나 비슷한 클래스나 이런 것들이 좀 많아요. 그럼 저는 또 다른 내용으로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할게요.